노벨 문학상 수상자 한강 작가는 노벨상을 수상하면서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을까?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할 수 있을까? 라고 혜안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비상계엄을 막은 것, 그래서 내란의 불길을 잡은 것, 이것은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의 헌법은 독재자, 통치자들의 영구집권이나 집권 연장 음모를 위한 놀이개, 장난감이었습니다. 1980년, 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새롭게 개정된 현재의 헌법, 다시 말해서 헌법 77조 5항 재적의원 과반수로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다는 조항이 없었다면 저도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아마 체포되어서 사살되었거나 아니면 야구방망이로 지금도 맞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 헌법이 77조 5항이 박종철, 이한열 열사의 죽음의 핏값입니다. 다시는 독재자, 통치자들이 헌법을 가지고 놀 수 없도록.